네, 이제 돈 버는 방법 금으로 알아봤으니까 창업을 통해서 음.
네.
또 알아보도록 하죠. 이 기자님 어떤 내용 준비하셨죠?
예, 오늘은 그 주부분들 창업 고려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그렇죠.
사실 처음에 이제 창업도 이제 교육을 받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창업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아, 사실 좀 많이 있기도 하고 교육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거는 사실 너무나 많으니까 꼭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쵸. 네. 맞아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뭘 하나 하겠다 그러는 건 좀 막막한 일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특히 그리고 창업은 성공률이 굉장히 낮아요.
네. 낮아서.
그래서 예, 보통 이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보는데, 그러니까 한 일에서 삼 년 내에 열 군데가 문을 열면 그중에 많게는 아홉 군데까지, 뭐 일곱 군데에서 아홉 군데까지는 다 문을
네.
아.
닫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더더욱 더 철저하게 준비가 필요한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네.
음.
때문에 이제 뭐 요즘은 근데 대부분들 다 너무 교육 프로그램도 많고 인터넷도 잘 돼 있고 해서 정보들이 많아서
네.
네.
다들 잘 찾아서 보시는데, 그만큼 이제 나에게 딱 맞는 프로그램 뭐 이런 걸 찾아서 보-, 이렇게 좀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중요하시겠죠.
네. 그렇죠.
음.
네.
맞아요. 이렇게 뭐 고를 게 많으면 사실
음.
네.
더 고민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도 하고 또 우리가 뭘 해보겠다 생각하는 건 잘 되는 집만 생각하니까
네.
음.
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열 집 가운데서 뭐 아홉 집이 문 닫는 상황이라면 이게 섣불리 해서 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그렇죠?
음.
네.
네, 네.
창업교육 어디서 받을 수
네.
음, 이제 주부들 같은 경우 여성들에게 맞는 프로그램이 있는 곳은 이제 대표적으로 여성능력개발원, 또 한국여성벤처협회,
있어요? 네. 네.
네.
여성경제인협회 이제 같은 곳에서 이제 여성들을 위한 뭐 창업교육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렇게 미리 이제 좀 일정이나 이런 거 확인해 보시고 교육 프로그램 찾아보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좀 손쉽게 주부분들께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을 만한 곳 두 곳 정도를
네.
아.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럼 우선 첫 번째 어떤 곳입니까?
네.
네, 어, 소상공인진흥원인데요.
아, 네.
사실 이제 소상공인진흥원 같은 경우는 주부들뿐 아니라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다 이렇게 굉장히 좀 자주 드나들어야 하는
모든 분들.
네.
곳이에요. 그래서 창업 교육 프로그램도 잘 돼 있고 컨설팅도 받을 수 있고 자금 지원까지 다 돼 있기
네. 음.
어.
때문에 굉장히 좀 이제 문턱 달듯이 지나, 드나들면 좋은 곳이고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교육 관련해서는 소상공인진흥원에서 진행하는 이러닝센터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곳을 소개를 이렇게 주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으로 곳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음, 사실 자금까지 지원해 준다 그러면 꽤 괜찮죠.
네. 음. 그렇죠. 네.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음.
예.
음.
이러닝, 네.
이러닝 교육센터 주부들한테 특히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네. 이게 이름에서도 조금 느낌이 오지만 온라인, 예, 온라인 교육이에요.
인터넷 통해서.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부분들 이제 아무래도 살림하셔야 되니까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쉽게 접근해서 이제 강의를 듣기에 굉장히 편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강의 구성 내용 자체가 그 만화라든지 뭐 짧은 동영상 강의 한 삼십 분 내외로 구성이 돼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사실 주부분들 같은 경우는 창업에 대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좀 이렇게 접근하기가 쉬운 그런 내용들
네. 음, 음.
네.
좀 부담 없이 접근하기 편하기도 하죠. 또
네.
음.
온라인이니까 복습하기에도 또 상당히 용이하고.
아. 그렇죠.
네.
잘 못 알아들으면 다시 한번 rewind해서 뭐 온다든지, 그리고 일단 어려운 것보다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교육을
그렇죠. 네. 음. 맞아요.
네.
해준다.
네.
예.
공부한 지가 좀 오래되신 주부들은 그런
그렇죠.
음.
교육받기도 참 번거롭고 좀 부담스러울 수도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있을 텐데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신청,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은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신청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셔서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시면 되고요.
네.
이제 단-, 단지 좀 기간에 따라서 기수나 이제 좀 학습 일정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이렇게 뭐 신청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럼 이제 뭐 일정이나 이런 건 좀 꼼꼼히 따져보셔야 되겠네요.
네.
예.
음.
이거 교육을 받으려고 그럴 때 좀, 아, 요런 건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있나요?
음, 이게 강의 내용이 굉장히 다양해요.
챙겨봐야 될 것들이?
지금 여기가 이제 창업 컨설턴트 분들, 또 창업 관련 이제 전문 교육하시는 분들, 또 소상공인진흥원의 전문 상담사분들 오십여 명 정도가 굉장히 다양한 강의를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좀 나한테 맞는 강의를 좀 내용을 꼼꼼하게 먼저 다 들어가면 어떤 강의 내용이 돼 있는지 이게 다 하나하나 설명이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네.
네.
미리 확인하시고 강의를 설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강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되는데, 뭐 일반적인 뭐 그 사업계획서 작성 관련된 거라든지 아니면 창업 사례, 뭐 성공 사례나 실패 사례 분석하는 내용, 또 뭐 프랜차이즈의 이해 같은
네.
음.
아주
음.
네.
기초적인 창업 공통 분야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자신한테 필요한 분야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렇게 질 좋은 교육을 좀 저렴하게 받을 수 있으면 좋잖아요.
<laughs> 네.
교육비는 어때요?
어, 교육비는 무료입니다.
아,
아, 네.
네.
저렴할 뿐만이 아니라 무료네요.
<laughs> 네, 두 번째는 어떤 곳이죠?
<laughs>
네, 그러니까 소상공인진흥원이 좀 이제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모두에게 열린 창업, 창업 교육 프로그램이었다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곳은 이제 여성능력개발원에서 진행하는 여성창업보육센터예요.
네. 음. 네.
창업보육센터라는 곳은 이제 입주를 해서 직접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멘토링도 받고 뭐 자금 지원도 받고 이렇게 하는 곳인데요.
음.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주부들만을 위한 여성 창업보육센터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입주해서 창업을 준비한다는 게 좀
음.
네.
특이한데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이 또 있을까요?
음, 이제 보통은 이제 입주를 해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창업을 이제
네.
하시려는 분들이죠?
음,
구체적으로 하시려는
네.
네.
분들이시기 때문에 전문 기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그에 비해서 주부 창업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뛰어난 뭐 기술보다는 아무래도 생활 속 아이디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주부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좀 진입장벽이 굉장히 좀 낮은 게 주부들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음. 네. 사실 이제 입주, 이렇게 사무실 공간까지 내주고 이런 게 뭐 주뿐 아니라 그 일반인들에게 그렇게 해서 교육을 시킨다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자립할 때까지 좀 지원을 해주는 것들도 많이 있는데 그것보다 이제 그런 게 없을 경우에도 가능한 그런 교육들이라는 거죠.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준비실이랑 보육실로 나뉜다고 해요. 그래서
네.
네.
준비실 같은 경우는 아직 사업자 등록이 안 되신 분들, 그러니까 창업을 구상하시는 단계에서
아.
네.
네.
들어가서 이제 좀 멘토링 받으시고 지원을 받으시면서 삼 개월 이내에 창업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네. 네.
보육실 같은 경우는 창업을 하시고 사업자 등록도 하셨는데 이 년 이내에 되신 분들, 좀 사업이 마음대로 안 된다, 생각처럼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이제 들어가셔서 지원을 받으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음.
음.
보통 모집, 정기 모집이 구월에서 시월에 있고요.
네.
십일월에 이제 보통 입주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막 한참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야 되겠네요. 네. 이제 구, 시월에 하는 게 많아요.
구시월에 하는 게 더울 때 좀 피하고, 네, 좀 숨고르기 하고 구시월부터 네, 음, 준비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박종기 대표는 지금 이미 대표시지만 새롭게 또 창업을 만약에 하신다, 좀 하고 싶은 분야가 있으실까요?
음. <laughs> 그렇죠. 자격증 시험도 그렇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잠깐 저도 궁금한 게 있었는데
네.
네.
들으면서
네.
음.
여성 창업 보육센터를 했잖아요.
네.
남성은 없는 건가요?
아.
아, 교육 한번 받아보시게.
<laughs> 제가 그 생각했거든요.
아니, 근데 그거 빼고는 다 남성 할 수 있는 것들이
어,
네, 다 같이 할 수 있고요.
다 널려 있겠죠.
그리고
네.
예.
최근에는 또 뭐 청년 창업 쪽으로도 많이 보육센터가 <laughs> 많이
청년은 아니에요, 박종기 대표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거기 청년은 아니고.
있고. 네.
<laughs> 네.
그래서 보육센터는 찾아보시면 굉장히 다양하게 그 특화된 분야별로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알아보시면 좀 좋은 정보가 될 것
네.
제가 창업을 한다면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직접 담가서 파는 막걸리 주점을 한번.
네.
아,
아.
네.
어, 좋을 것 같은데요.
그거 하시지, 지금이라도. 뭐 괜찮으시잖아요. 그거 하시면서 하시면.
제가 좀 더 나이가 들면 이제 양조장 가서 한 이 년 정도 예, 배우셔서, 배워서
네. 배우셔서. 어, 뭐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뭐 이제 책 나올 일은 없겠네요. 이제 술 마시기 시작하면 <laughs> 술, 술 드시느라고 책 쓰시겠어요.
술에 관련된 책을 써요.
아,
아, 술에 갈, 그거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음.
저는 뭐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네.
네. 음, 정말 전문적으로 하실 생각인가, 뭐 양조장까지 가서.
아이, 그럼요.
음.
이왕 할 거면 뭐.
저희 주말만 되면 이렇게 막걸리 통 들고 양조장 찾아다니고.
네.
어,
예.
아, 그러세요? 네.
그 정도는.
네.
<laughs>
<laughs> 저희 피디하고 코드가 딱 맞으실 것 같아요.
어쨌든. <laughs> 창업도 열정이 필요해요.
<laughs>
그렇죠?
그럼요. 네.
네.
뭐든 다 그렇지만 일단 좀 지금 뭐가 있다 그러면 꼼꼼히 찾아보시고 뭘 파악해보고 이런 게 늘 필요합니다.
음. 네.
네.
박종기 대표, 이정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주에 딱 가운데 있는 수요일입니다.
<laughs>
수요일 잘 보내시고요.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려야 되죠. 네.
네, 날씨 더운데요. 물도 많이 드시고 이 과일 많이 드시면서 좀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 찾아뵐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